안녕하세요, 야마토입니다. 혹시 지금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혹시 무작정 도쿄 가야지 이런 식으로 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일본에서 제가 8년간 생활하면서 일본을 여행할 때는 그런 식으로 계획을 짜면은 안 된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실제 저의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한번 보실까요? 제 주변 사람들이 도쿄에 자주 놀러 오는데 아주 재밌게 잘 즐기는 사람, 그리고 또 생각보다 별론데 이러면 실망하는 사람, 두 부류가 있더라고요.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이제 물어보면 잘 즐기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쇼핑이나 먹거리를 즐기러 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도쿄를 온 사람 기준으로요. 실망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뭔가 이제 일본의 느낌이 좀 사라진 것 같다. 그냥 뭐 생각보다 한국이랑 별로 뭐 다를 게 없다. 이런 식으로 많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일본에 그러면 온 메인 목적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도쿄가 이제 일본을 대표하는 곳이니까 일본이 어떤 곳인지 보러 라든지 좀 쉬러 온다 라든지 뭐 일본의 이런 와라고 하는데요. 일본스러움, 와스러움을 느끼러 온 사람들이랑은 맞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 이거는 이제 자신의 여행 목적에 맞지 않는 장소를 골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도 그럴 게 도쿄는 일본 최대의 도시이면서 최대의 쇼핑가, 그리고 이제 일본 먹거리 총집합, 그리고 요즘은 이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외국인들만 바글거리는 그런 관광지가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쇼핑 먹방이 목적이 아니라면 일본 여행 초보자인 외국인이 뭐 쉽게 잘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란 느낌이 살짝 들어요, 요즘은. 다시 돌아와서 나의 일본 여행 목적을 먼저 정하고 장소를 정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제 일본을 100%에 가깝게 즐길 수 있다는 뜻 아닐까요? 이 영상을 다 보시게 되시면 일본을 제대로 알고 내가 원하는 곳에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번 편은 이제 일본의 오른쪽 절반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오른쪽 절반을 소개합니다. 나머지 절반의 특징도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이 나머지 반쪽이기 때문에 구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본 여행에 대한 정보를, 최신 정보나 뭐 꿀팁 같은 거를 주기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본은 이제 한국보다 4-5배 정도 땅이 이제 넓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나라가 이제 넓은 만큼 지역마다 중요시하는 또 내세우는 뭐 특산물, 뭐 관광지라던가 이렇게 다 다릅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지역별로 분위기도 다 다릅니다. 한국도 이제 서울과 부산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본은 그보다 이제 4-5배가 더 넓단 말이에요. 심지어 옆으로만 길죠. 그래서 내가 일본에 가서 하고 싶은 것을 먼저 정하고 목적지를 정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겁니다. 도쿄를 먼저 한번 볼까요? 도쿄가 아니죠? <laughs> 일본은 크게 8가지의 지역으로 나누어집니다. 규슈, 시코쿠, 주고쿠, 칸사이, 주부, 칸토, 토호쿠, 홋카이도 이렇게 나눠지는데, 뭐 밑에는 뭐 오키나와도 있고 뭐 더 여러 가지 있는데 크게 이렇게 나눠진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요번 영상에서는 관동부터 오른쪽 위로 올라오면 홋카이도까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나눴냐면 옛날부터 일본은 관동, 관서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이게 왜 그러면 성향이 좀 다르기 때문이에요. 위쪽과 아래쪽이. 우리나라 치면 뭐 서울 촌놈? 시골 사람, 시골, 뭐 시골이라면 안 되죠. 지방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 느낌일 거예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관서 쪽 사람들 흥이 좀 많고 무척 유쾌한 편이고 약간 시골 같은 느낌으로, 시골, 아 이것도 비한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관동은 이제 조금 과장해서 차갑고 도시적이고 뭐 섹시하고 뭐 도도하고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자신이 쇼핑을 전투적으로 하고 맛있는 것을 많이 먹고 도시적인 감성도 느끼고 싶고, 아니면은 뭐 잔잔하게 쉬면서 휴식을 하고 싶다든지 산을 좀 보면서 온천도 좀 가면서 하시면 관동 쪽 여행 고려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보면 관동부터 시작하면은 관동, 토호쿠, 홋카이도 이렇게 나눠진다고 했죠. 관동은 이제 쉽게 말해 수도권 지역이고요. 홋카이도는 일본 제일 오른쪽 위, 북쪽 거대한 섬입니다. 한자 그대로 북해도, 북쪽 바다의 섬이죠. 근데 북해도 도는 사실 섬도가 아니고 우리나라 뭐 경기도, 충청도, 그 도입니다. 길도자. 일본에서 유일한 도입니다. 토호쿠는 뭐 그 중간에 낑겨 있는 것들. 토호쿠 얘기 나온 김에 제키오가 부분은 토호쿠 지방입니다. 워낙 땅이 넓기도 하고 논밭이 많고 이동 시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힐링하러 가끔 오시더라고요. 물론 100% 찐 일본 현지만 있고 완전 찐 일본의 느낌을 잘 받을 수 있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스키나 스노우보드 이런 눈 관련된 거 좋아하시면은 아주 좋은 곳이 있거든요. 때문에 이제 여행 난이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물론 차도 렌트해야 되고요. 전철이 없거든요. 거의 하나 있어, 하나 쭉. 혹시 가시려는 분이 있으시면 후쿠시마 아래쪽에 있는 스키장을 노리시거나 아싸리 위로 가서 센다이 쪽 주변을 둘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메인입니다. 관동지방입니다. 관동의 여행지는 보통 이제 도쿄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관동이 의외로 넓습니다. 수도권이라고 해도 이제 한국의 4-5배 넓다는 말 기억나시죠? 관동 지역은 1도 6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쿄가 도고요. 그리고 이제 카나가와현, 사이타마현, 군마현, 토치기현, 치바현, 이바라키현. 그리고 이제 관동은 아니지만 시나가와에서 신칸센 타면 1시간 정도면 후지산도 보러 갈 수 있습니다. 도쿄는 쇼핑의 성지, 야경, 맛집, 이자카야, 뭐 밤문화 이런 게 유명하고요. 가나가와는 바다도시이기 때문에 뭐 바다도시에 있는 유원지, 가족 단위 여행 유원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야경도 보고 산책, 힐링, 그리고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근데 좀 요즘 좀 폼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다음은 사이타마입니다. 애니메이션 원펀맨 아시나요? 그걸로 유명한데 사이타마는 이제 특유의 건축물 이런 게 있는데 솔직히 사이타마는 콘서트 보러 가는 데예요. 여기 큰 콘서트장이 하나 있는데 솔직히 비추입니다. <laughs> 사이타마는. 그 다음 토치기는 이제 고급 온천지대, 노천탕, 일본 위인들의 무덤, 문화재, 캠핑, 뭐 미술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 치바. 치바는 이제 디즈니랜드, 디즈니시, 이게 뭐 제일 유명하죠. 동화 속 테마 호텔, 공항 근처에 조용조용한 거리. 솔직히 디즈니랜드 빼면 공항밖에 없습니다. 다음 이바라키는 이제 이바라키 플러스 후쿠시마 살짝 아래쪽 부분 같이 얘기하겠습니다. 스키, 보드, 서핑, 골프 등 레저 활동, 스쿠버 서킷도 있어요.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서킷. 그리고 그 서킷 주변 지역은 이제 라멘이 매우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라멘 탐방, 이게 남자의 도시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도쿄! 갈 데가 너무 많아서 이건 영상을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쇼핑과 먹거리의 도쿄입니다. 쇼핑 9점. 뭐든지 다 있지만 다리가 너무 아파서 1점 마이너스 9점 드립니다. 먹거리, 진짜 일본 하면 생각나는 모든 것들이 존재합니다. 가격별로, 종류별로 거의 뭐 대부분의 먹을 것이 있으니까 먹거리 천국이죠. 10점 드리겠습니다. 관광, 야경도 있고 신사, 일본 도시 구경, 일본에 처음 가신다면 아주 좋아요. 모든 것을 다 맛보실 수 있습니다. 맛은 볼 수 있지만 그렇게 깊이감이 없기 때문에 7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나가와, 요코하마가 있는 도시죠. 미나토미라이, 좀 신선할 거예요. 약간 풍경이 분위기가 좀 다르거든요, 거기만. 요코하마 주가가이, 차이나타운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아카렌가 소고, 뭐 비르 소고 해가지고 뭐 맥주 창고라는 곳인데, 거기 뭐 지금 좀 춥겠지만 노점에 이렇게 사람들 와서 노니까 같이 놀고 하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종합 점수는 쇼핑 3점 드리겠습니다. 대형 쇼핑몰 아울렛이 좀 있지만 차가 없으면 좀 그래요. 차가 있다면 7점 드리겠습니다. 먹거리 4점. 옛날에는 좋았는데 줄가가이 때문에 중화 차이나타운. 근데 요즘 뭐 해산물 시장도 한물 갔어요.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좀 별로입니다. 추천 못하겠습니다. 4점. 관광. 그래도 이제 관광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다. 볼 건 있다. 7점, 8점 드리겠습니다. 다음 치바현입니다. 디즈니 버프를 많이 받은 도시거든요. 치바에서 디즈니랜드만 쏙 빼버리면은 괄호 안에 점수를 매기고 싶네요.
호텔이 저렴하니까 비싸. 일본 뭐 성수기 같은 때는 치바로 이제 피난해서, 뭐 치바와 도쿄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피난해서 숙소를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쇼핑 7 괄호 열고 3, 먹거리 7 괄호 열고 3 드리겠습니다. 관광 10 괄호 열고 1 드리겠습니다. 사이타마현. 사이타마 하면 슈퍼 아레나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슈퍼 아레나 콘서트장. 라이브나 이벤트 하는 곳이거든요. 뭐 일본 가수 좋아하시면은 이곳에서 개최하는 거 많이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좋아하는 가수가 있다면 이곳을 갈 수도. 쇼핑 1점, 먹거리 1점, 관광 3점. 내세울 게 워낙 없어서 뭐 이벤트 중심으로 사람을 모으기 때문에 그냥 도쿄에서 밀려나서 사는 뭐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사이타마 사는 친구가 있는데 <laughs> 걔 말로는 보통 자기 지역은 좋은 말 할 텐데 살기는 좋은 곳 이러더라고요. 다음 이바라키현입니다. 이바라키도 솔직히 시골이긴 한데 볼 건 그래도 좀 있어요. 쇼핑 그냥 바로 점수로 넘어갈게요. 쇼핑 빵점 드리겠습니다. 뭐 여기 아닙니다. 쇼핑은 오지 마세요. 먹거리는 여기 이제 낫또와 해산물, 뭐 특산물, 뭐 호시모, 고구마 말린 거죠. 이런 것도 유명하고 멜론도 유명하고요. 근데 제일 유명한 건 이제 낫또랑 해산물이거든요. 해산시장도 있고 수산시장. 제 영상에 수산시장 간 거 있죠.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이 낫또랑 해산물을 좋아하는 확률이 좀 낮기 때문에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 한정 7점 드리겠습니다. 관광. 방금 말한 해산시장 관광도 되고요. 국립공원이 있어서 이제 계절별로 시즌 잘 맞춰가면 코키아나 네모필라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꽃이 이뻐봐야 얼마나 예쁘겠어 이 생각했거든요. 와, 이게 소름이 쫙, 그게 들어갈 때 살짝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가려져 있거든요. 들어갈 때 이게 쫙 소름이 쫙 끼칩니다. 아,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현청 소재이기 때문에 이바라키 현청, 뭐 도청 같은 거죠, 한국으로 치면. 현청 꼭대기를 이제 오픈해서 카페가 있거든요. 오픈을 해놔가지고 야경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페 한잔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날이 엄청 맑으면 후지산도 보인대요. 아, 이거 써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안내 도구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찔끔 보입니다. 찔끔. 다음, 토치기현. 토치기현이 좀 의외로 제가 좀 추천을 많이 하고 싶거든요. 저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제가 간 데는 이제 나스고 온천마을이죠. 쇼핑 6점인데 이제 기념품을 좀 많이 팔기 때문에 뭐 이제 좀 산이다 보니까 한국에 들고 가서 이런 거 하나 갖고 왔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먹거리, 유바 요리가 유명하다는데 유바가 뭐냐? 저도 <laughs> 처음에 듣고 귀를 의심했거든요. 유바가 두부 <laughs> 껍데기래요. 빵 껍데기 같이 도후미미라고 하는데, 아니 이거 두부 껍질 별로입니다. 6점. 온천 음식이 맛있기 때문에. 관광은 그냥 과감히 10점 드립니다. 세계유산, 문화유산과 온천, 료칸, 성지, 자연, 그리고 이제 니코토쇼크라고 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잠들어 있습니다. 아, 되게 화려한데요. 정작 이제 저 가봤거든요. 다음에 궁금하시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엄청 입구는 엄청 화려한데 정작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있는 곳은 되게 초라하더라고요. 쇼군 있는 곳만 화려하지. 아, 근데 옛날 일본 왕이 살고 놀았던 곳 언제 들어가 보겠습니까? 거긴 촬영도 금지여가지고 소리는 녹음을 했거든요. 어쨌든 다른 좋은 온천 많지만 저는 항상 이곳 온천 추천드리거든요. 오는 사람한테. 사람도 그렇게 엄청 몰리지 않고 온천의 질도 좋아요. 그럼 추천할 만하죠. 다음 군마현. 군마현 그냥 머릿속에 <laughs> 넣으십시오. 군마현 이꼬르 쿠사츠 온센. 쿠사츠 온천입니다. 여기밖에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쇼핑 1점, 먹거리 온천 그 주변에 먹을 게 좀 있으니까 4점, 관광 9점, 온천 쿠사츠 온천 하나로 9점입니다. 자, 이제 제일 위로 올라가 볼까요? 홋카이도입니다. 북해도라고도 하죠. 홋카이도는 일본의 가장 위쪽에 있는 의외로 거대한 섬입니다. 의외로 거대해요. 일단 강설량이 엄청나고 1년에 대부분이 눈이 쌓여있는 만년설도, 만년설은 아니죠. 대부분이니까 그런 곳입니다. 일본의 유키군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설국이죠. 눈이 자주 오는 곳을 그렇게 불러요. 홋카이도는 이제 깔끔한 근현대적 도시입니다. 근현대적이 뭐냐? 일본 겨울 감성과 일본의 옛날 전통 건물이 싹 있고 짜릿할 정도로 아름다운 자연을 곁들인 뭐 이런 <laughs> 느낌입니다. 추운 나라답게 음식도 엄청 맛있죠? 일상에 지쳐서 힐링을 하거나 일본식으로 새로운 풍경들을 또 보고 또 그곳에서 맛있는 음식과 삿포로 맥주 한 잔을 싹 해주면은 싶다면 정말 추천하는 곳입니다. 이건 이제 일본인들도 관광으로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나마 로컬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행 목적으로 새로운 장소를 도전해보고 싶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본 현지인들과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자주 오시더라고요. 그냥 뭐 자연을 즐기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홋카이도는 이제 렌터카를 빌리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 뚜벅이도 뭐 도시 2개 정도는, 하나만 할까요? <laughs> 하나 정도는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삿포로입니다. 삿포로는 이제 홋카이도의 중심 도시로 자연과 현대적이라는 상반되는 이제 단어가 꽤 어우러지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삿포로 맥주라고 들어보셨죠? 쇼핑 점수는 8점 드립니다. 다양한 상점가가 좀 밀집해 있기 때문에 쇼핑하기 좀 편리합니다. 기념품도 꽤 팔고요. 먹거리는 바로 10점 박아드립니다. 신선한 해산물. 왜 해산물이 <laughs> 유명한지는 저 잘 모르겠거든요. 삿포로 라멘, 맥주, 징기스칸. 징기스칸 이야기 양고기. 미식가들에게는 천국이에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관광 점수는 그냥 풍경 자체가 약간 관광, 그냥 걸어가면 다 관광. 9점. 볼거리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나 일본 좀 가봤다 하시는 분들 하코다테 가시겠죠? 야경으로 유명한 항구 도시입니다. 하코다테 산이 있기 때문이죠. 쇼핑 점수는 3점 드립니다. 쇼핑 시설은 거의 없는데 뭐 특산물 이런 거 판매하거든요. 먹거리 점수도 뭐 9점? 해산물, 하코다테 라면도 있습니다. 삿포로 라면 아니고요. 맛있어요. 그냥 어딜 그냥 맛있습니다. 관광은 바로 10점 박아야죠. 여기 야경, 와, 그리고 고료카쿠 공원은 다른 영상에서 매력적인 관광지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적이 정해졌죠? 홋카이도에서 먹으러 간다? 삿포로. 관광한다? 좀 쉬러 간다? 하코다테. 제가 이제 처음 일본 취업이 결정되고 신나 있다가 막상 가기 전에 한 달 전부터인가 <laughs> 걱정이 엄청 되더라고요. 아는 사람 하나도 없고 새로운 땅에서 시작한다는 그 느낌이 이 처음 막연할 때는 막 엄청 기대감이 엄청났어요. 근데 이제 막상 가려니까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고 아는 곳도 없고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차는 원래 없었지만 이 전부 두려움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일본어를 저는 이제 배우고 한 10개월 정도 공부를 한 다음에 왔기 때문에 그런 저도 그런데 여행으로 처음 가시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걱정이 되실지 짐작이 좀 됩니다. 없는 시간을 또 이제 내서 여행을 가시잖아요. 근데 이제 여행 가기 전에 이것저것 알아보는데 시간 쓸 거 생각하면은 어질어질 하실 수 있어요. 제 채널에 한번 오셔서 저와 차근차근 이제 준비하면 어떠실까요? 일본 여행 계획을 짜는데 걸리는 시간을 제가 줄여드릴 수 있도록 알찬 정보를 모아 놓으려고 이 채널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일본 여행을 가실 의향이 있거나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주기적으로 정보 올라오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여행 목적은 무엇입니까? 일본의 이제 절반밖에 소개를 안 했는데 가고 싶은 곳이 막 벌써 막 생기지 않으시나요? 다음 편은 이제 일본의 왼쪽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되시나요? 저도 기대됩니다. 왜냐면요, 제 와이프가 이쪽 후쿠오카 꿀팁을 많이 알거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편안한 일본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